두 그림에서 다른 부분 세 개를 구십 초 안에 찾는 퀴즈예요. 집중해서 풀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첫 번째 퀴즈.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두 번째 퀴즈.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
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세 번째 퀴즈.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네 번째 퀴즈. 남은 시간은 육십 초.
남은 시간은 삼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마지막 퀴즈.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
재밌는 시간 보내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매일 새로운 퀴즈가 업로드됩니다. 그럼 다음 퀴즈에서 만나요.